안녕하세요, 팜랑입니다. 응? <laughs> 다 펼치고 폴대 세 개 끼워줬어요. 이렇게 폴대를 다 연결해서 tack down하고 이렇게 tack down 해주면 이렇게 자립이 되고 이렇게 문도 열려서 개방감이 아주 좋아요. 이렇게 짜잔! 이쪽도 열리는데 여기 해가 이쪽으로 들어와서 여기는 닫아줬어요. 와, 저 안에다가 폴러투맨 이너, 이너만 저기다가 이너로 설치해 줄 거예요. 원래 여기 안에 따로 이너가 있는데 폴러투맨 이너로 더 개방감 좋게 해주려고요. 아, 원래 저쪽이 사이트가 아닌데 저기다가 텐트를 쳤어요. 여기다가 하셔야 되는데 저쪽에다 해서 앞이 가려졌어요. 오늘 사이트 전망은 정말 좋은데. 우와. 와, 풍경 너무 좋지 않아요? 해가 저기 넘어가고 있어요. 와, 저기 앞에 신륵사가 보이고요. 이쪽에 보이죠? 여기 강이 막 아직도 막 타고 있고. 오늘 벌써 다 일찍 철수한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좋아. 와, 여기 너무 오면 올수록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저기에 또 솔방울, 여기에 우유 산책하면서 아파트에서 솔방울하고 작은 나뭇가지들 또 모아서 갖고 왔거든요. <laughs> 오늘도 여기서 불멍잭도 할 거예요. 오늘 세팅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짜잔. <laughs> 생일 선물로 받은 폴러투맨 저 rainbow, 화이트 레인보우 저거 너무 예뻐요. 지금 플라이까지 설치하면 더 예쁘겠지만 이 이너로, 오늘은 이너로만 사용할 거라서 플라이 친 모습은 아쉽지만 다음 우리 우유 너무 귀엽다. 짜잔. 밑에는 음식 잡동사니가 가득하고 이쪽은 문을 열어서 개방감이 좋죠. 응?
짜잔. 우유도 지금 열심히. 어, 뒤에서 소리 나니까 뒤로, 뒤를 보고 있네. 응. 마음에 들어? 아니야? 안에 마음에 들어. 왜 이렇게 울었어요? 눈물 자국이 가득이네, 우리 우유. 귀여워. 우유야, 오늘 세팅 마음에 들었어? <laughs> 아, 석양이 진짜 예쁘다. 우유도 석양 보는 거야? 어구, 잘 보네. 어구, 귀여워. 와, 해가 지고 있다. 너무 좋아. 점심에 휴게소에서 너무 많이 먹고 와갖고 아직 배가 안 고프네. 오늘 요 세팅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근데 문을 여기 열어놨더니 무슨 벌레 같은 것들이 막 들어와 있네. 그래도 괜찮아. 이너 안에만 안 들어가면 상관없어. 아, 너무 좋다. 오늘은 테이블이랑 이렇게 쉬-, 펴기 쉬-, 쉬운 의자도 가져왔어요. 오늘은 앉아서 이렇게, 이렇게 앉아서 저 풍경을 보고 있으니까 바닥에 앉을 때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이따가 조금 더 어두워지면 불놀이도 할 거고요. 너무 좋다. 아, 앞에 이렇게 물이 보여요. 음, 좋다. 저 앞에 분들만 저 옆에 계시면은 되게 예쁘게 <laughs> 더 잘 볼 텐데 아쉽긴 해요. 아, 해가 이제 거의 다 들어간 것 같은데. 음, 이쪽은 그냥 쭉 잔디밭. 여기 너무 평화로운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너무 좋아. 아, 마음에 들어. 오늘은 캠프원 사서 처음 오늘 쓰네요. 산지 꽤 됐는데 오늘 처음 써볼게요. 배가 고프네. 음, 우야, 거기 앉아서 엉덩이 더러워질 텐데. 아까 휴게소에서 사온 호두과자. 이렇게 오늘 하나는 닭갈비, 그리고 하나는 어묵탕을 끓여볼게요. 맛있겠다.
우유 거는 닭가슴살 삶아왔어요. 맛있어? 또 줄게. 네이처하이크 투어러 투인가? 이게 요 안에 이렇게, 이건 전등고리겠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오, 좋은데? 원래 있는 이너보다 저는 이렇게 폴러투맨 들어가 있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아직 여기 이너는 설치를 안 해보긴 했는데 마음에 들어요. 저거 전등고리 맞겠죠? 처음에는 뭐 이렇게 생긴 거긴 한데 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좋아 좋아. 이렇게 히히 좋다. 오늘 라면편 새로 산 거 처음 <laughs> 써보는 거예요. 짜잔 짜잔. 우유 닭가슴살 먹고 싶어서 지금 기대하는 거지. <laughs> 조금 있다가 저녁 먹을 때 더 줄게. 지금 다 먹어버리면 저녁 먹을 때 더 먹을 게 없잖아. 그치? <laughs> 알았지? 어, 앉았어. 일로 와. 왜 자꾸 거기 잔디밭에 있지? 우유야, 이쪽으로 와. 음, 귀여워. 웃는 거 봐. 라면팬은 파우치가 되게 커서 마음에 들어요. 짜잔. 이 라, 라면팬 제로그램 라면팬에다가 짜잔 이렇게 담아왔어요. <laughs> 안에 이렇게 물도 식기 하고, 그다음에 여기는 뭐 가위, 집게 뭐 이런 것들 다 갖고 왔어요. <laughs> 숟가락, 젓가락, 포크 막 이렇게 <laughs> 딱 들어가요. 이렇게 넣고. <laughs> 마음에 드는데. <laughs> 알았어. 내가 간식 하나 줄게. <laughs> 앉아. 앉아서 먹어. 우야 앉아. 옳지. 아구 이뻐. 천천히 먹고 있어. 엄마 이제 저녁 준비할게. 티타늄에는 어묵, 여기 라면팬에는 닭갈비 이렇게 해서 먹을게요. 짜잔 짜잔. 오늘은 닭갈비, 그리고 부산 어묵, 그리고 혹시 몰라서 <laughs> 여기에 비엔나도 갖고 왔어요. 닭갈비에 넣을까 아니면 그냥 구워 먹을까 고민입니다. <laughs> 그리고 깻잎, 닭갈비에 나올 깻잎도 하지용. 이렇게 도마를 안 갖고 와서 그냥 이 채로 여기다가 썰어서 넣을게요. <laughs> 남길걸. 괜히 다 썰었나? 이거 다 어떻게 먹지? <laughs> 이불이 가득 있는데. 우선 넣어서 끓일게요. 여기는 어묵. 어묵 넘치고 있어. 저기는 화롯대. 이제 껌껌해져서 저기 가로등도 켜졌어요. 닭갈비를 투하, 투하. 아, 오늘 양배추 안 갖고 왔네. 양배추 넣으면 더 맛있는데. 닭갈비. 짜잔 짜잔. 이거라. 우와, 우와, 맛있겠다. 닭갈비 잘 익어가고 있어요. 얘는 가스가 떨어졌어. 요거 다 하고 나서 다시 끓여야 될 것 같아. 음, 예쁘다. 불멍하면서 맛있는 닭갈비 먹을 거야. 좋아라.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닭갈비랑 어묵국, 밥, 여기 깍두기. <laughs> 와, 맛있겠다. 이렇게 불멍하면서 맛있게 먹을게요. 응? 아, 진짜 닭갈비 너무 맛있어요. 어묵국에 진짜 너무 잘 먹고 있어요. 응? 어묵 너무 맛있어. 하늘에 별이 너무 많은데? 우와, 별자리로 봐볼까? 아, 와, 멋있어. 어, 북두칠성 꼼자리. 와, 어플로 보니까 오, 오, 우와, 오, 너무 멋있어. 어, 별이 장난 아니게 많구나. 우와, <laughs> 신기해. 짠! 후식으로 참외도 깎았어요. 맛있겠죠? <laughs> 스포크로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한 번도 사서 써보질 않아서 이걸로. 오늘 도마를 안 갖고 와서 여기 안에 이 아이를 도마 삼아서 썰었어요. 여기다가 어, 이거 잘 안 돼. 포크가 잘 안 돼. 에이, 그냥 숟가락으로 이렇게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얹어서. <laughs> 잘 먹겠습니다. 짜잔! 이 차 후식은 사과! 음, 맛있다. 짠! 삼 차 후식. 프리마켓에, 동네에 프리마켓이 열려서 인절미 과자랑 요거 자색 고구마찜 요걸 팔더라고요. 그래서 사봤답니다. 맛있겠죠? <laughs> 요게 삼 차 후식!
우와. 음, 가로등. <laughs> 나무가지 가려져서 안 보여. 가로등이. 슉. 우와, 잘 탄다. 너무 좋아. <laughs> 이 맛에 캠핑 오지요. 우와. 오, 따뜻해. 음. 으, 귀엽네. 아구 예쁘네. 이제 불도 다 꺼지고 먹을 것도 다 먹고 이제 집에 가야 되겠다. 그치, 우유야? 우유야, 이제 집에 갈까? 아휴, 어두워서 안 보이네. 집에 갈까? <laughs> 집에 가자. 전등을 빨간색 모드로 했다. 벌레 올까봐 무서워서 했어요. 아, 진짜 이 폴러투맨 이거는 정말 텐트가 너무 개방, 뭐지? 공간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와, <laughs> 좋다. 좋다. 강진님, 강진님, 빵야. <laughs> 귀여워. <laughs> 귀염이야. 이거 풀러주고 그랬나? 텐트 아닌데? 이거 풀릴까? 애기? 풀러줄까? 이제 곧 갈 거야. <laughs> 미안해. 잠잘 거면 풀어주겠는데 지금은 다시 가야 돼. <laughs> 다음엔 자고 가자. 오늘은 침낭을 안 갖고 왔어. <laughs> 귀여워, 귀여워, 우리 우유. 어쩜 이렇게 이쁠까? 우리 우유? 귀염이네. <laughs> 귀염이네. 아구 귀염이네.
<laughs> 아, 귀여워. <laughs> 아구 이뻐. 아구 이뻐. 귀염이. 손? <laughs> 아구 잘하네. <laughs> 귀여워. 아, 태풍도 예쁘네. <laughs> 너무 좋은데? 짜잔. 여기 이제 먹을 거 다 먹고. <laughs> 저 안에가 빨간색이니까 되게 웃기다. <laughs> 잘 놀았다. 좋아요. 우유야. 아, 이거 언제 정리 다 하지? <laughs> 자고 가고 싶다. 아, 진짜 자고 싶다. 다음에 꼭 침낭을 갖고 오겠어. 정리합시다, 우유씨. 잘 놀았다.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봐요. 바이.